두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우리 두산로보틱스 지금 1월 달부터 한 달 동안 주가가 제자리 걸음하고 있습니다. 지금 두산로보틱스를 특히 올라가고 나서, 그러니까 이미 급등이 나오고 나서 지금 6만원대 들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도대체 올라가는 거 맞냐? 아니 언제 올라가냐? 답답하실 수 있습니다. 전 여러분들께 오늘 뭐를 알려드릴 거냐면요, 두산로보틱스 이 자리 우리 뭘 따져봐야 돼? 여러분들 우리 12월 달에 한 달 전에도 지금이랑 똑같았던 거 아세요? 이거 그래서 언제 올라가냐? 이거 죽는 자리 아니냐? 이거 언제 올라가냐? 떨어지는 죽는 자리 아니냐? 근데 여러분들 저는 한 달 전에 지금과 같이 이 피말리는 횡보장에서 여러분들께 딱 기준 잡아드렸고, 여러분들께 주가 올라간다 말씀드렸고, 정말로 결과를 증명한 바 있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제가 기준점 딱 정해드릴 거야. 우리는 여러분들 이렇게 횡보하는 주식 투자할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자리가 올라갈 자리지 죽을 자리인지 이걸 따져봐야 돼. 그래서 만약에 지금 자리가 떨어질 자리다, 팔아야죠. 근데 만약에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뭐 9만 원을 간다면 어떻습니까? 여기서 전고점까지 한 번 더 간다면 어떻습니까? 그러면은 들고 계셔야죠. 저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이어지는 영상 뭐를 설명드릴 거냐, 앞으로 주가 어떻게 얼마까지 갈 건지, 그 이 자리가 죽을 자리인지 아닌지 제가 확실하게 기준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우리 두산 로보틱스의 주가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 선을 지금 긋겠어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74,000원에다 선을 하나 그어놨습니다. 이 74,000원이라는 가격이 두산 로보틱스의 주가의 거의 뭐 알파이자 오메가라고 봐도 돼요. 왜? 이 선이 기준선이거든. 뭔 말이냐? 우리 여러분들 이게 지금 23년도 상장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의 차트입니다. 난 여러분들 단순히 뭐 제 개인의 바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패턴 분석을 하는 거야. 두산로보틱스 주가를 분석하는 겁니다. 우리 두산로보틱스 주가는요, 주가가 74,000원 아래로 내려가잖아. 그러면 무조건 74,000원 위로 한 번은 무조건 올라옵니다. 떨어졌네? 올라와. 올라와. 올라. 올라. 보세요. 여러분들 우리 8월 달에 이거 증시 박살나가지고 서킷 브레이커 걸렸잖아. 심지어 여러분들 이게 8월 달에 어떤 자리였냐면요, 10만원짜리가 5만원 반토막 난 자리야. 우리 전고점이잖아. 근데 5만원 이 자리에서도 노란색 화살표가 나오니까 어떻게 돼요? 74,000원까지 한 번은 가. 그죠? 무조건 74,000원까지 한 번은 간다고. 9월 달도 마찬가지입니다. 노란색 화살표 나오니까 어떻게 돼? 74,000원까지 한 번은 무조건 가는 자리야. 자, 근데 여러분들 지금 자리가 그러니까 뭐가 문제인지 보이십니까?
지금 자리. 아니 여러분들 우리 10월달 11월달 이 자리 어떤 자리였어? 밥캣이랑 합병할지 안 날지 결판도 안 난 자리야. 불확실성을 끼고도 74,000원까지 올라갔었어요. 근데 우리 이제 악재 없거든요. 그래서 합병 아예 무산돼버렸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자리야. 그런데 지금 우리 주가 얼마입니까? 65,000원이야. 자, 제가 여러분들 딱 말씀드릴게요. 두산 로보틱스의 주가 74,000원 아래에 있으면은 무조건 한 번은 올라온다. 즉 지금 우리 무슨 자리야? 올라갈 자리. 저평가된 자리라는 거야. 누가 봐도 명백하게 저평가된 자리. 자, 그러면 이 노란색 화살표의 정체는 무엇인가? 두산 로보틱스를요, 상장하고 나서부터 작전 치는 작전 세력이 있어. 터줏대감이죠. 저는 이 터줏대감, 흔히 말하는 주포 이 양반들을 따라갑니다. 이 주포가 74,000원 아래 저평가라고 했죠. 저평가 구간으로 떨어지면은 주가를 잡아다가 올려. 올리고 올리고 올리고. 그러니까 이 74,000원이 누구 기준선? 작전 세력의 기준선입니다. 자, 다짜고짜 제가 뭐 74,000원 작전 세력의 기준선이다 그러면 여러분들 두 가지 생각이 들 거야. 너가 하는 말 뭐 근거가 있는 거냐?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뭐야 그럼 여기서 뭐 15%, 뭐 여기서 10,000원 더 가봐야 뭐 15%잖아요. 뭐 그거 먹고 뭐 끝난다는 거냐? 아니죠. 74,000원은 무슨 자리? 최소 기준 가격이야. 본질 가격입니다. 여러분들 본질 가격. 여기서 작전 세력이 어디까지 올릴 거라고요? 오버슈팅해서 95,000원까지 올라갑니다. 네. 그러니까 뭐야? 1차 목표가 74,000원, 최종 목표가 95,000원. 제가 기간도 딱 정해드릴게요. 설날 지나고 나서 74,000원까지 슈팅 무조건 나옵니다. 그리고 95,000원까지 이거는 여러분들 한 달 더 보세요. 3월까지 보세요. 예, 3월까지 보세요. 자, 여러분들 제가 항상 여러분들 횡보 나올 때마다 말씀드린 게 있어요. 이거 여러분들 결국에 작전 주고 작전 세력이 바닥 잡고 바닥 잡으면요, 들고 있으면은 결국에 어디 95,000원까지 무조건 가는 자리야. 74,000원 뚫어내고 95,000원 무조건 갑니다. 왜? 보세요. 떨어졌어. 74,000원 아래에서 바닥 잡았어. 95,000원 가. 74,000원 아래에서 바닥 잡았어. 95,000원 가. 우리가 지난번에는 왜 못 갔어요? 합병이 나가리 됐잖아. 합병이 취소가 됐잖아. 그래서 차트가 무너졌고 그거 다시 짚고 처음부터 다시 올라간 자리야. 다시 74,000원 뚫어내고 95,000원 가는 자리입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들께 드리는 얘기 있잖아요. 한 달 전에 우리 12월 30일 날, 여러분들 우리 12월 30일이 어딥니까? 여기입니다. 여기 마지막 날 전저점이잖아. 주가 바닥에서 기어 다니고 있을 때 주가 다 올라가고 나서 떠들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항상 미리 먼저 말씀드려요. 왜? 미리 말씀드려야 여러분들이 제 방송 보시고 돈 벌어 가시죠. 들어보시면 압니다. 지금 주식 방앗간이가 볼 줄 아는 놈인가 개차반인가 들어보시고 판단해 주십시오. 받아먹고 있으니 이 주식 들고 있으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 무조건 74,000원 위로 한 번은 올라간다는 거예요.
실제로는 두 번 올라갔습니다. 지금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74,000원보다 명백하게 저평가 구간에 위치하고 있고 작전 세력도 여전히 지금 밑에서 물량 받아먹고 있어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두산 로보틱스 차트만 보면은요, 깨진 거 맞아. 이거 누가 봐도 무슨 생각 들 수밖에 없냐면요, 하락 추세다, 끝났다라고 생각하실 거야. 근데 나는 안 끝났다고 말씀드리는 거고, 자, 왜 안 끝났겠습니까? 올라갈 자리니까. 지금 자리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차트만 보시고 갈 자리에서 못 가고 있다, 저항 맞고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신 분들, 저는 이미 여러분들께 뭐를 증명했습니까? 이게 정말 작전주다. 두산 로보틱스는 차트 이론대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건 난 지금 결과로 보여드리는 거야. 결국에 보세요. 이거 차트만 보고 아, 하락 추세다, 팔고 나간 사람도 어떻게 됐어? 바닥에서 저점에서 팔았잖아. 지금 자리 똑같아요. 당장의 주가 제자리 걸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왜 제자리 걸음 할까? 아니, 여러분들 정상적인 차트라면요, 이런 흐름이 나올 수가 없어. 밑에서 누가 자꾸 수급을 넣으니까 버티는 거야. 왜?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가지고 주가가 제자리 걸음하면은요, 누가 팔겠어? 단타 들어간 사람 다 팔죠. 위에서 들고 있는 사람 다 팔죠. 여러분들 그러면은 결국에 누가 좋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작전 세력이야. 바닥에서 매집해서 끌어올려서 이거를 주가를 얼마까지 더 올릴 거라고? 95,000원까지 더 올릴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문제가 뭐야? 95,000원까지 올리는데 가장 큰 장애물이 뭡니까? 매물대잖아. 우리 위에 저항이요. 이 저항 털어내는 방법 여러분들 뭔 줄 아세요? 제자리 걸음 시키면 돼. 그럼 누가 팔아요? 단타들 다 팔고 나가죠. 여기 7만원대 물려 계신 분들 주가가 안 가. 그거 어떻게 답답해가지고 팔고 나간다고. 그거 싹 잡아먹고 이제 올릴 자리라고요. 얘네들 뭐 한두 번 그랬어? 작전주잖아, 여러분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기준 딱 정해드린 거야. 그러면은 우리 어디서 팔아야 됩니까? 그냥 뭐 단순히 뭐 95,000원에다 호가 걸어? 그럴 필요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명확하게 타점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지표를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우리 두산 로보틱스의 지난 차트입니다. 자, 파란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공통점 뭡니까? 올라가다 파란색 나오면 박살나. 파란색 나오면 찍어 돌리고 찍어 돌리고 찍어 돌리고. 이게 뭐야? 노란색이 세력이 들어간 흔적이면 파란색은 세력이 팔고 나간 흔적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 나중에 올라가서 세력들이 팔고 나가잖아요. 여기가 매도 타점이에요. 왜? 세력이 바닥 잡았죠. 올라가서 세력이 팔면은 거기가 당연히 매도 타점이야. 저는 여러분들 이 타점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방금 전 보여드렸던 영상 있잖아요. 나는 바닥일 때는 바닥이다라고 말씀드리지만 고점일 때는 고점이라고 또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단순히 물론 영상으로도 다 남아있어요. 네, 이거 제가 여러분들 7월 15일 전고점 세력이 팔고 나갔죠. 뭐 어떻게 해야 돼? 팔아야지. 영상으로 다 남아있습니다. 아, 들어보시겠습니까?
그리고 손실 덜 보시길 원하고 바닥에서 잡아서 수익 더 보시길 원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제 방송 다시 보러 와주시죠. 당장에 여러분들 언짢다고 하더라도 저는 할 말은 해야겠습니다. 지금 안 파신 분들 내일 아침에라도 정리하시고 다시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뭔 얘기하는 거야? 고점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팔아야 된다. 왜? 안 팔면 어떻게 돼요? 이 주가 반토막 나니까. 9만 원이라도 팔아야지. 자, 근데 여러분들 방금 영상의 문제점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이미 영상을 찍은 시점에서는요, 세력들이 다 팔고 나갔잖아. 이미 10% 떨어졌잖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 그래서 제가 문자를 먼저 보내드려요. 타점이 나오잖아. 여러분들께 문자로 직통으로 이거 팔아야 됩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매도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작년에도 그렇게 했었고, 저는 그래서 어떻게 하냐, 바닥일 때 여러분들께 문자 먼저 보내드리고 영상 찍는 거야. 고점도 마찬가지고 우리 나중에 95,000원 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잖아요. 여러분들께 문자 먼저 보내드릴 겁니다. 타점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영상 찍습니다. 위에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010-4342-6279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십시오. 우리 이제 슬슬 뭐 해야 돼? 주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팔 준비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 어떤 분들 이거 지금 어디서 팔아야 될지 판단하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제가 타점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십시오. 위에 연락처로 방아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타점을 아예 공유를 해서라도 여러분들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저는 작년에도 여러분들과 이 이론, 이 원칙으로, 이 매매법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쟁취한 바 있습니다. 저는 이미 여러분들께 결과로 많이 보여드렸고 올해 25년도에도 똑같이 결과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밑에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여러분들께 예시도 보여드릴게요. 문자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제가 이런 작전 세력도 여러분들과 함께 어떻게 상대해왔는지 예시 몇 가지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어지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저와 함께 수익 많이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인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받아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 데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4342-6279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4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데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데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날이죠. 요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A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4342-6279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임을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4342-6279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